앵커 더불어민주당은 오는 8월 25일 전당대회를 열어 새로운 당 지도부를 선출하기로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이 중앙당 해체 선언 등 수습 방안을 내놓았지만 초재선 의원들이 인적 쇄신을 먼저 요구하는 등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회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전준영 기자. 민주당이 오는 8월 25일에 새 지도부를 뽑는 전당대회를 열기로 했다고요. 앵커 현재 당대표인 추미애 대표의 임기는 오는 8월 26일에 끝납니다. 따라서 민주당은 추 대표 임기 만료에 맞춰 오는 8월 25일에 새 지도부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국회에서 비공개 최고위원회의를 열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차기 지도부는 21대 총선에서 공천권을 행사하는 등 막강한 권한을 쥐게 됩니다. 이 때문에 차기 당대표 후보로만 자천타천으로 10여 명에 달하는 인물이 거론돼 향후 치열한 당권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후임 지도부 선출 준비가 본격화된 가운데 추미애 대표는 당 내부 기강 다잡기에 나섰습니다. 추 대표는 지방선거 이후 각 지방의회에서 당선인들의 불법과 비리가 발생하면 무관 용 원칙으로 엄격히 처리할 것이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지방선거 승리 이후 자칫 불미스러운 일로 높은 지지세가 꺾이지 않도록 경각심을 주기 위한 발언으로 풀이됩니다. 이와 함께 추 대표는 자유한국당의 반성이 진정성을 가지려면 국회 정상화부터 해야 한다며 판문점 선언 지지 결의안 통과에 협조해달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앵커 자유한국당은 지방선거 패배 후 혼란스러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이 아예 중앙당을 해체하겠다고 선언했다고요. 기자 자유한국당 김성태 대표 권한대행은 조금 전 기자간담회를 통해 지방선거 패배 후 당 수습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오늘부로 자유한국당은 중앙당 해체를 선언하고 곧바로 중앙당 해체 작업에 돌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사무총장을 비롯한 각급 위원장과 본부장, 당 대변인, 여의도연구원 등 당직자 전원의 사퇴서를 수리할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 권한대행은 수구적이고 냉전 반공주의에 매몰된 낡은 보수를 버리고 국민인식과 정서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보수를 만들기 위한 새 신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김성태 권한대행의 뜻이 받아들여 질지는 미지수입니다. 당장 당 수습을 책임져야 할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야 하지만 당 내부 인사로 꾸려야 한다는 의견과 외부 인사들을 데려와야 한다는 견해가 맞서면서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부 초선의원들이 중진들의 정계 은퇴를 주장한 데 이어 오늘은 재선의원들이 따로 모여 당수 방안을 논의하고 있어 혼란은 더욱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비상 대책위원회 체제로 전환한 바른미래당은 국립현충원 참배로 첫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이번 선거 과정에서 불거진 옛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출신 사이의 갈등을 봉합하는 게 가장 큰 과제인데요. 김동철 비대위원장은 오늘 비대위 첫 회의에서 뼈를 깎는 자세로 철저하게 성찰하고 소통과 화합으로 당이 온전하게 하나가 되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특히 바른 미래당에서 적폐정당인 자유한국당으로 복귀하거나 지역정당인 민주평화당을 기웃거리는 일은 없을 것이라며 당 분열 가능성 등을 사전에 차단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민주평화당과 정의당은 지방선거가 끝난 만큼 국회 정상화를 서둘러야 한다며 자유한국당의 협조를 촉구했습니다. 민주평화당 조배숙 대표는 지방선거에서 참패한 한국당이 행동으로 반성하는 자세를 보여줘야 한다. 원 구성 협상과 판문점 선언 지지 결의안 처리에 자발적으로 나서라고 말했습니다. 정의당 이정미 대표도 지방선거 참패 직후 한국당이 보여준 무릎 사죄는 습관적이라며 위장 사죄쇼가 아니라면 판문점 선언 지지 결의안 통과와 권성동 의원 체포동의안 처리에 앞장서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YTN 전준영입니다.